아, 다 됐다. <laughs> 아, 뚜뚜, 네 친구야, 인사해. 어? 여보세요?
아띠, 내일 캠핑카로 인형 배달하는 거 어때?
아, 좋은 생각인데? 인형이 꽤 많으니까.
아, 내가 생각해낸 거야!
어?
칭찬하려면 날 칭찬하라고!
<laughs> 어, 알았어. 내일 보자.
재밌겠다.
어, 무슨 재미있는 공연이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인 거래?
뭔진 몰라도 우리가 제일 앞자리를 차지했으니까 기분은 좋네.
어? 근데 왜 이렇게 뒤통수가 따갑지?
하나도 안 보여. 아, 아, 안 보여?
어?
음, 그럼 보지 마!
아, 아우, 아파라! 아우, 내 허리!
무슨 아줌마가 저렇게 힘이 세냐?
아우!
음, 아띠가 좀 늦나 보네. <laughs> 먼저 시작해야겠다. 우리 친구들 혹시 살아있는 인형을 본 적 있나요? 조금 있으면 귀여운 인형들이 뛰고 춤추며 노래를 할 거예요. 바로 이 안에서요. 음, 자,
저 아이들 너무 행복해 보이지 않니?
응, 아주 얄미울 정도로 행복해 보여.
저 애들을 울릴 수 있는 방법이 생각났어.
음.
인형극을 멋지게 망쳐버리는 거야.
오, 천재인데! 잠깐! 그러면 또 스피넬 왕자가 나타나서 다른 인형으로 인형극을 펼칠 테고?
어, 그렇게 되면 미션 클리어?
미션 클리어?
아, 아니지! 세상의 인형을 모두 다 없애버리면 되잖아.
꽝 먹고 알 먹고 작전?
<laughs> 샤드 마법사님, 저희 작전 어떠신가요?
자, 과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다들 궁금하죠?
네, 궁금해요!
자,
어? 어? 저기 봐!
<laughs> 아이고, 그렇게 궁금해요?
하늘을 나는 차다!
와, 진짜.
우와!
아유, 아이고, 어머나.
우와, 저거 뭐야?
아이고, 누가 저런 멋진 생각을 했노? <laughs> 아, 아유, 아유, 어디로 간 거야, 이게?
어, 인형극 시작 이 분 전이야. 그럼 마지막 점검을 해봐야지. 예! 인형 다 어디 갔어? 어, 어? 어? 분명히 여기에 넣어뒀는데? 아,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어?
여러분, 여러분, 여러분! 지금 엄청난 사건이 벌어졌어요.
그 사건이 뭔지 대충 짐작은 되는데 확인해볼까?
음. 검은 마법으로 세상의 모든 인형들이 다 사라져버렸어요.
어? 우리 인형들만 사라진 게 아니라?
어, 설마? 어, 어, 뚜뚜, 뚜뚜도 사라졌어.
인형들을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 방법이 있긴 한 거야?
걱정 말아요. 여러분이 인형극을 성공시키면 검은 마법의 효력이 사라져서 인형은 다시 돌아올 거예요.
인형이 없는데 어떻게 인형극을 해?
어? <laughs> 어린이들 눈에 인형으로 보이기만 하면 되잖아요.
트윙클 트윙클 루비 소피 체인지.